안녕하세요. 나를 아는 방법을 찾아주는 상담사 양차순입니다. 나를 알아야 백전백승, 상대방의 속마음 엿보기, 사회생활 100% 자신감 획득이라는 소제목을 가지고 양력 3월생 남녀의 본성인 장점 핵심 코드, 즉 사람을 너무 좋아해요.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력 3월 6일경부터 양력 4월 4일경 사이에 태어난 사람을 양력 3월생이라고 합니다. 이는 경칩이라는 절기로 나눠진 시간입니다. 양력 3월생 특징은요, 완연한 봄의 시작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만물이 뿌리를 내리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그래서 가녀린 풀이라서 나약하지만 잡초 근성이 있어서 생명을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어떤 역경 속에서도 이겨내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고자 노력을 합니다. 혼자서 힘들면 큰 나무에 의지해서라도 자신을 지키고자 하는 노력을 합니다. 이들은 본능적으로 시작을 잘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꽃피울 정도로 튼튼한 나무로 성장시키려면은 부단한 노력이 뒤따라야 되겠죠. 이렇듯 자연현상을 보는데 양력 2월생을 큰 나무라고 표현했는데 양력 3월생은 왜 풀이라고 표현을 했는가? 그거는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양력 2월생은 새싹이면서 큰 아름드리 나무로 표현한다 그랬고, 양력 3월생은 이렇게 이제 만물 새싹이 이제 뿌리를 내려서 튼튼하게 이제 자랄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가녀린 풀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꽃으로도 표현을 하기도 하고 넝쿨나무로도 표현하고 이렇게 나눠서 표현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양력 2월생이나 양력 3월생 특징은 겹치는 부분이 참 많아요. 예를 들어서 시작을 잘하지만 양력 3월생은 마음속에는 두려움을 지니고 있어요. 이게 좀 마음 여리다는 뜻이죠. 풀이라서. 상상력이 풍부하고 호기심이 많으면서도 모험적인 특성을 지녔지만 속마음은 두려움과 소심함을 함께 공존을 합니다. 양력 3월생은 작은 나무지만은 양력 2월생 나무처럼 나무니까 의욕적이고 경쟁의식이 굉장히 강해요. 그 이유는요, 햇빛을 봐야 광합성 작용이 원활해서 양분을 생성하고 물을 흡수해야 튼튼하게 자라기 때문에 경쟁의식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살아야 하는 본능이니까요. 생명이니까.
양력 3월생 남녀는요, 학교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이해력이 높아요. 순발력이 본능적으로 발달되어 있고요. 상상력이 어떤 달에 태어난 사람보다 더 풍부하고 창의력도 남달라고 아이디어 뱅크라 할 정도로 어렸을 때부터 천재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 또한은 긍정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사고 대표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은 2월생보다도 3월생이 훨씬 그 머리가 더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양력 3월에 태어난 사람들은요, 갈대처럼 유연성과 융통성이 풍부하고 딱딱한 바위 틈새 같은 어떠한 척박한 환경에서도 적응력이 뛰어나요. 꽃봉오리를 피우듯 생각난 것이 있으면 즉시 행동으로 옮기는 아주 실천력도 강하고요. 그 사교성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현대에 사는 데는 굉장히 유리하겠죠. 근데 이 달의 사람은요, 아주 사교성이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친화력을 겸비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든 융화를 잘해요. 그리고 어떤 환경에서든 빠른 기간에 적응도 잘하고요. 인기도 얻어요. 즉 환경에 적응을 잘한다는 것은 융통성이 좋고 눈치가 빨라서 똥 오줌을 가릴 줄 알고 또 고개 숙일 자리를 잘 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눈치코치가 빠르다는 뜻이기도 해요. 특히 이달은 넝쿨나무나 작은 풀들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혼자서는 지탱하기 힘드니까 늘 조력자를 찾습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인간 중심적인 사고를 지녔고 또 홀로 하는 사무직은 맞지 않아요. 한마디로 말해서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친화력이 으뜸이고 적응력과 생명력이 강해요. 잡초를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양력 3월생 본성을 알 수 있습니다. 연약해 쓰러질 것 같아도 죽질 않아요. 그 오뚜기 인생이라 할까? 그러나 이제 나중에 이게 너무너무 지나쳐버리면 몸에 지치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기가 팍 죽어버리겠죠. 기가 죽거나 그러면 이제 혼자 애롭게 혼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양력 3월에 태어난 사람은요, 꽃을 닮아서 감정이 예민하고 감성이 굉장히 남달라요. 예술적인 감각이 그래서 풍부합니다. 즉 영감, 직관력, 추리력이 뛰어나서 자기만의 독특한 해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발달됐어요. 그래서 이달에 태어난 사람들이 예술인 창작으로 꼽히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연예인들도 많아요, 이달은. 물론 모방이 선행되어 더욱더 성과를 내기는 해요. 그리고 양력 3월생 태어나는 사람들은 친화력이 좋다고 했지 않습니까? 처음 만나는 사람과도요, 금세 친해져요. 목적이 있는 일로 접근하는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인간적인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친해지면 관계 유지를 지속시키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강해서 상대방이 목적이 있는 일로 접근해도 거절하지 못하고 도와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듯 이렇게 사람을 좋아해요. 양력 3월에 태어난 사람은요, 자기를 표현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타인에게 인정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강렬해서 자신의 능력 이상으로 돋보이려고 노력을 해요. 그런 욕구가 강해서 사회적 지위와 자신의 체면을 위해서 명예를 지키고자 하는 최선을 다하겠죠. 지키고자. 양력 3월에 태어난 사람은요, 원래 부지런히 돌아다니기를 좋아해서 자기가 원하는 일에는 적극적으로 실천에 옮기기도 해요. 순간적인 재치와 응기응변도 뛰어나고요. 순발력도 좋아서 대처 능력도 뛰어나요. 그만큼 이해력도 머리도 좋다는 뜻이에요. 양력 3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영특하고 상상력이 풍부해서 순간적인 아이디어가 반짝거립니다. 반짝반짝반짝해요. 순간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면요, 그 즉시 실천하고자 하는 욕구가 생겨서 실행에 옮기기도 하는 경우가 많고요. 실행한 후에는 아니다 싶으면 바로 그만둡니다. 그렇지만 흥미가 지속되면 지구력이 배가 돼요. 이때는요, 이제 본래 잡초 근성이 유감없이 발휘되겠죠. 특히 양력 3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인간 중심적인 사고방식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도 사람이 먼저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인문사회 분야에 대해서도요, 뛰어난 지혜를 돋보이고자 노력을 합니다. 사업을 할 때 기획력이 남달리 뛰어납니다. 그러나 사업할 때는요, 먼저 도제기간을 거쳐서 경험을 쌓으라는 그 말이에요. 먼저 실력과 과정을 완전히 익힌 다음에 해야만이 성공 확률이 큽니다. 왜냐면은 실증을 좀 빨리 느끼기도 하지만 자주 잊어버리는 것도 있어서 그래요. 양력 3월에 태어난 사람은 원래 부지런히 돌아다니길 좋아하고 자기가 원하는 일에는 적극적으로 실천에 옮겨요. 양력 3월에 태어난 여성은 겉모습에 신경을 많이 쓰고요. 멋내는데 돈과 시간 아끼지 않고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유행에 민감하고 패션에 센스가 있고 남들과 다른 독특한 옷차림을 좋아하는 멋쟁이에요. 여성은요, 가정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자신의 분수에 넘치는 사치는 하지 않으려고는 하는 것도 있어요.
다시 한번 양력 3월생 타고난 장점을 정리하자면 굉장히 시작을 의욕적으로 잘하고 경쟁의식도 있고 또 정보 수집 능력도 뛰어나고 이해력, 호기심, 모험심, 또 적극적이고 진취적이고 무엇보다도 상상력이 풍부하다 보니까 창의력이 돋보이겠죠. 아이디어 뱅크를 할 정도로 천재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다는 점, 기획력이 뛰어나다는 점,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거, 순발력, 융통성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든 어떤 달에 태어나든 다양성은 누구에게나 지닌 특성이지만 자신이 타고난 장단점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해 준다면 반드시 자신이 원하는 삶을 행복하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행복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를 포함해서요. 지금까지 제 얘기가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알찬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양력 3월생 남녀의 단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력 1월부터 양력 12월 장단점 모두 설명을 드리고 나서 각 달의 장단점에 대해서 스스로 감성 셀프 코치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